안녕하세요 여러분, Auto Trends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새로운 기술과 미래 교통혁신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2026년형 KTX-올림푸스 익스프레스 고속 방탄 열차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의 교통기술이 또 한 번 세계를 놀라게 할 준비를 하고 있다는 소식인데요. 속도, 안전, 가격, 그리고 미래 가치까지 하나하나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2026년 KTX-올림푸스 익스프레스는 한국 고속철도의 새로운 장을 여는 모델로 단순히 빠른 열차가 아니라 방탄 고속열차라는 독특한 컨셉을 도입했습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올림푸스는 그리스 신화에서 가장 높은 산을 상징하며 최고 수준의 성능과 위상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큰 특징은 방탄 설계입니다. 기존 고속열차는 속도와 승차감에 집중했다면 올림푸스 익스프레스는 국가 안보와 안전을 고려한 방탄 차체를 갖추고 있습니다. 외부 충격과 공격에 대응할 수 있는 특수 합금과 강화 복합 소재가 적용되어 군용 차량 못지않은 보호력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이는 한국이 국제적으로 중요한 교통 허브로 자리 잡는 과정에서 탑승객과 화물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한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속도 면에서도 주목할 만합니다. 올림푸스 익스프레스는 시속 480km까지 도달할 수 있는 초고속 기술을 탑재하고 있으며 기존 KTX 이음이나 산천보다 훨씬 빠른 성능을 자랑합니다. 이 정도 속도라면 서울에서 부산까지 약 1시간 남짓이면 도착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정숙성 면에서도 크게 발전했는데 차체의 공기역학적 설계와 소음 차단 기술이 적용되어 승객은 마치 비즈니스 제트기를 타는 듯한 고급스러운 환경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내부 디자인도 혁신적입니다. 좌석은 프리미엄 가죽과 친환경 소재로 제작되었으며 넓은 공간과 개인 맞춤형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이 제공됩니다. 좌석마다 터치스크린 패널, 무선 충전, 그리고 고속 와이파이가 기본 장착되어 있어 비즈니스 이용객은 이동 중에도 원활하게 업무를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특실은 비행기의 퍼스트 클래스와 유사한 캡슐형 프라이빗 공간으로 설계되어 프라이버시와 편안함을 동시에 보장합니다. 올림푸스 익스프레스가 방탄 기능을 도입한 이유에는 여러 배경이 있습니다. 한국은 국제행사, 주요 외교회담, 그리고 국가적 행사를 자주 개최하는 나라입니다. 따라서 VIP 나 주요 인물을 안전하게 수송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기존 고속철의 보안 기술을 접목시키는 것은 매우 드문 사례이며 이는 한국이 교통수단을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국가 안보와 직결된 전략적 자산으로 바라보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환경적 측면에서도 눈길을 끕니다. 이 열차는 탄소 배출을 최소화하는 차세대 하이브리드 전력 시스템을 적용했습니다. 고효율 전기 모터와 태양광 패널, 그리고 회생 제동 장치가 결합되어 기존 열차보다 약 30% 이상 에너지 효율을 높였습니다.
한국은 탄소 중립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다양한 친환경 교통수단을 개발하고 있는데 올림푸스 익스프레스는 그 중심에 있는 프로젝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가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2026년형 KTX 올림푸스 익스프레스의 단가, 즉 제작 비용은 한 편성당 약 5조 원에서 6조 원 정도로 추산됩니다. 이는 기존 KTX 모델보다 훨씬 높은 금액이지만 방탄 기술, 초고속 성능, 친환경 전력 시스템이 모두 포함된 점을 감안하면 충분히 이해 가능한 수준입니다. 실제 승객이 이용할 티켓 가격은 서울 부산 기준 일반석 약 8만원, 특실은 15만원 선에서 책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항공권과 경쟁 가능한 가격이며 속도와 안전성, 편안함을 고려하면 충분히 매력적인 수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올림푸스 익스프레스는 해외 수출 가능성도 높습니다. 중동, 동남아시아, 유럽 일부 국가에서는 고속철 인프라와 함께 보안 수송 수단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의 방탄 고속열차는 이러한 시장에서 매우 경쟁력 있는 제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미 몇몇 국가에서 협력 제안을 논의 중이라는 소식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한국 국민들에게는 단순한 교통수단을 넘어 자부심을 줄 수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KTX는 이미 한국의 상징적인 교통수단으로 자리 잡았는데 여기에 방탄 기능과 미래지향적 디자인이 더해지면서 세계적인 위상을 높이고 있습니다. 이는 마치 일본의 신칸센, 프랑스의 TGV처럼 한국만의 독창적인 고속철 브랜드를 완성하는 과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올림푸스 익스프레스는 단순한 기차가 아닙니다. 국가안보, 친환경 미래교통, 그리고 고급 여행 경험을 모두 담아낸 하나의 혁신적 작품입니다. 한국은 이 프로젝트를 통해 기술력뿐 아니라 미래교통 패러다임을 선도하는 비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2026년 그 올림푸스 익스프레스는 세계 최초의 고속 방탄 열차라는 타이틀을 갖게 될 것이며 시속 480km의 속도, 최고 수준의 안전, 친환경 에너지 시스템, 그리고 럭셔리한 탑승 경험을 제공하는 한국의 대표적 미래 교통수단입니다. 제작 비용은 높지만 국가 브랜드 가치와 실질적인 경제적 효과를 고려했을 때 충분히 의미 있는 투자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새로운 방탄고속열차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앞으로 한국의 교통혁신이 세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Auto Trends 채널에서 가장 빠르고 정확한 미래 교통 소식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